안녕하세요. 나빛캘리그라피 정혜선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날쌘 느낌의 글씨들을 익혀볼 텐데요. 속도가 느껴지는 날쌘 글씨는 기울여 쓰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중봉, 회봉을 이용을 해서 직선을 그때 직선이 약간 기울어지도록 연습을 할게요. 이때 동일한 기울기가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의 기울기가 익숙해지시면 조금 빠른 속도로 연습해 볼게요. 자, 이러한 규칙을 가지고 자음 모음들을 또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 날쌘 글씨들을 응용을 해서 단어와 문장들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캘리그라피 도서 캘리 아름다움을 쓰다에 캘리 공간 법칙 일곱 가지를 적용한 다양한 단어와 문장 예시들이 수록되어 있으니 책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흘린 느낌의 글씨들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